난 솔로를 훨씬 더 잘하는 것 같아. 참가자를 기다리는 이 시간이 너무 길어. <laughs> 사람이 너무 없으니까 너무 길어. 오케이, 시작이구만. 이번에 여기 가겠습니다. 여기. 충분히 갈 수 있고요. 하지만 총이 안 보이네요.
Heavy machine gun. Shotgun.
아까 그 사람이 어디 쪽으로 내렸을까요? 어디 쪽으로 내렸을까요? 어디 있을까요? 어그로를 끌어봅니다. 권총을 들고 그딴 식으로 온다고? 아하, 내가 무법자다! 어디 갔냐? 야, 어디 갔냐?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<laughs> 재밌다. 뭐야. 언제 오셨나요? 와! 진짜 아까워. 아이씨, 6킬 했는데. 와, 순식간에 6킬 해버렸는데. 아깝다, 아깝다.